오늘은 투자 얘기 말고 약간 다른 얘기, 보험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이 얘기 발단은 사실 오늘 이제 보험 권유 전화를 받았어요. 그래가지고 요거를 이제 종종 받는데 저는 사실 실손 말고는 가입을 안 해 있거든요. 그리고 예전에 제가 운용사 시절에 많은 선배 형들이 보험은 희대의 사기다, 사람들에게 협박을 해서 돈을 뜯어내는 시스템이다, 약간 이렇게 적나라하게 말한 분이 계셨습니다. 그 얘기를 듣고 나서 더, 아 그래, 내가 투자를 잘하고 사실 보험사에서 굴리는 사람들보다 내가 더 나을 거기 때문에 손보 말고는 가입할 필요가 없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, 그래서 실손만 가입했었는데 암보험 같은 게 이제 다들 걸리는 부분이잖아요. 그래서 요거를 한번 권유를 받아가지고 요거에 대해서 분석을 한번 해봤습니다. 그 결과를 일단 공유를 먼저 해볼게요. 하고자 하는 말은 투자하는 사람이 과연 보험을 가입하는 게 맞냐 아니냐, 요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자, 이게 제가 그냥 엑셀로 해본 건데요. 이십 년 납이더라고요. 보통 이십 년 납 아니면 뭐 삼십 년 납도 있던데, 이십 년 납 하면은 보통 월 납입금이 한 육만 원, 그리고 이제 암 진단보험이라고 해서 진단만 받으면 돈 받는 거, 그거가 한 삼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. 제일 싸면. 그래서 이게 이것도 좀 낮게 잡은 겁니다. 사실 이것보다 금액이 크죠. 커지면은 더 이게 내가 나중에 투자로 굴릴 돈이 더 많아지기 때문에 사실 제 입장에서는 굉장히 극한으로 줄여놓은 건데, 월 회비를 육만 원을 잡았을 때 원금을 이제 이십 년 납으로 하면 합계가 천사백사십만 얼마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이십오 퍼센트씩 수익을 낸다고 했을 때, 이게 보통 이제 삼 년에 두 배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. 그게, 그게 이제 마디스탄 수익률인데, 삼 년에 두 배라는 건 일 년에 이십육 퍼센트를 의미합니다. 저는 지금으로서는 제 규모에서는 오십 퍼센트씩을 타겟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지금 이것도 되게 보수적으로 잡은 거예요. 그래서 지금 보시면 여기서 맨 밑에 여기서 이천사십일 년에 이제 여기가 이십오 퍼센트를 한 거고, 이렇게 이십오 퍼센트씩 계속 곱해 나가지고 누적이 된 다음에 이제 이십오 퍼센트가 여기는 이십 번이 곱해진 거죠. 그래서 이제 수익을 쭉 계산해 보면 이게 뭐 또 월별로도 사실은 나눠져야 되긴 한데 그게 굉장히 귀찮더라고요, 그 작업이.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이십 년 곱하기 십이 해가지고 삼백이십 개인가 이백사십 개인가 어쨌든 그걸 갖다가 이렇게 쭉 나열한 다음에 이제 월별로 디스카운트를 해야 되는데 그게 너무 귀찮아서 <laughs> 연간으로 했고요. 사십일 년에도 그냥 일 년 한번 수익률 낸다 생각해서 사십일 년 말까지 계산을 해봤습니다. 그래 봤더니 이 총 수익이 한 삼억 가까이 나오더라고요. 그리고 삼 년 납에 삼만 원으로 했을 때가 일억 오천. 그럼 보험이란 게 우리가 커버를 해줄 때 처음에 가입할 때는 오천만 원 보장 플러스 오천 보장 일억 오천까지 해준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. 근데 이게 사실 보험금을 낼 때는 그런 얘기를 하지만 실제 보험료를 낼 때는, 근데 보험금을 탈 때는 굉장히 까다롭게 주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내가 이 사람한테 이 돈을 맡겨서 오천 받거나 일억 오천 받으려고 까다롭게 어, 심사를 거쳐가지고 돈을 타느니 내가 굴리는 게 낫다라는 결론이 나온 거예요. 이게 어렴풋이는 생각하고 있었거든요. 아, 당연히 생보사나 손보사나 어디서 굴리는 수익률이 높을 수가 없기 때문에, 실제로 높은 걸 제가 본 적이 없기 때문에 해봐야 뭐 십 퍼센트 초반이거나 뭐 그거보다 낮거나 이런 거를 제가 종종 봤기 때문에, 그러면은 거기서 생각하는 계산을 했을 때는 무조건 내가 굴리는 게 더 낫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었지만, 그 손보는 또 이게 약간 안 일어날 것 같은 것들을 감안을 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것까지 혹시 감안이 되면은 내가 또 지는 게 아닌가 라고 생각했는데 어처구니 없는 결과가 나왔죠. 삼억이 나올 거면 확정적으로 삼억이라고 말하면 사람들이 오만하다고 할 수 있지만 어쨌든 이십오 퍼센트면 저는 거의 확정적이라고 보는데, 확정적으로 삼억을 벌 거면 차라리 그 상황에 내가 내 돈 박아서 병 치료하는 게 더 낫다 라는 결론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제가 여기서 하고 싶었던 말은 두 가지죠. 첫 번째, 우리는 보험은 가입하지 않는 게 낫겠다. 자잘하게 실손은 저는 옛날에 득이 된다고 생각한 게 지금이 좀 가격이 올랐는데, 제가 처음 가입할 때는 만 원이었거든요. 만 원 월에. 그래서 월 만 원 이상은 해주지 않겠냐. 그 당시는 뭐 비급여 관련해서도 굉장히 보장이 높았고 그래서 가입을 한 거고, 뭐 실손보험 정도는 가지고 있는 건 괜찮다. 근데 나머지 암보험이나 특히 생보는 가입을 할 필요가 없겠다. 이 생각이 저는 들었고요. 두 번째, 역시 돈을 아껴서 복리 효과를 노리는 게 굉장히 중요하구나. 삼만 원씩만 아껴도 이십 년 후면은 일억 오천이 되고, 육만 원씩 아껴도 이십 년 후면 삼억이 되는구나. 와, 이게 정말로 이게 복리 효과구나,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간단하게 요 얘기를 하고 싶었습니다.